이 양반이 정말 뻔뻔스러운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 말을 하는 걸 보면 그 당대표 선거에 300만 원씩 20명에게 돈 살포를 했는데 6천만 원 상당의 자금을 살포했는데 그게 무슨 대수롭냐 이런 얘기를 아무렇지도 않게 해요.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300만 원씩 20명에게 6천만 원을 그것도 정치인한테 살포를 했는데 그게 아무렇지도 않답니다. 이런 사람이 저는 지금 이 양반이 약간 정신적인 공황 상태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는데, 어쨌든 간에 공적인 자리에서 300만 원씩 20명한테 살포한 행위는 별거 아니다, 이따위 멘트를 마구 날리고 있습니다. 이건 뭐 검찰 조사가 들어갔으니까 검찰 조사를 하면 될 거고, 그 다음에 검찰 조사에서 이미 많은 것이 밝혀졌기 때문에 송영길 의원은